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머니 TV입니다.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이곳은 천안 성정동 축구센터가 입지해 있는 곳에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150m 지점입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재개발이 예정된 성정동 목화아파트와 바로 접하고 있는 곳이랍니다. 개발의 호재를 이용한 부동산 시장의 상승 여파를 이용하기 위해 눈치 빠른 사람들이 조용히 들어와 소리 없이 투자 물건을 사들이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시장 경제의 금리 상승과 고물가로 인해 시장의 거래가 아직은 주춤한 소강 상태를 겪고 있지만 그래도 이번이 기회다 하시는 분들은 벌써 거래를 진행하여 조용히 상승 시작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신세계 백화점과 고속터미널이 1km 근접 거리이고 롯데마트와 420m, 1호선 두정역이 800m로 보도로 이용이 되는 거리입니다. 임대사업의 필수 요건인 임차 수요가 항상 받쳐주고 있는 곳입니다. 젊은 세대층의 입지 활동이 활발한 지역으로 풍부한 임차 수요를 이용한 임대사업뿐만이 아니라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소비 수요로 인해 타 지역보다도 경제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랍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체력 단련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높은데요. 바로 접하고 있는 축구장의 운동시설을 이용하거나 산책 코스로 즐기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젊은 분들이 많이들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대지가 121평입니다. 4개 층의 건축물로 1층은 피로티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으며 엘리베이터를 설치했습니다. 넓은 대지의 건축물 연면적이 193평입니다. 건축물 바닥 면적을 72평이 넘는 면적으로 내부 각 호실의 면적이 일반 원투룸의 면적에 비해서 좀 과하게 넓은 형태로 설계를 했습니다.
일반적인 건축물의 바닥 면적이 53평대를 이루는 것에 비교하면 20평이 더 넓게 이루어졌습니다. 입주해서 거주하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곳으로 주변에서는 인기가 아주 높답니다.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이 2012년 4월로 이제 만 12년이 채워졌습니다. 매매 금액은 14억 원입니다. 일반 투룸 한 호실만 전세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다 월세로 임대 중에 있습니다. 임차인 보증금이 1억 3천만 원입니다. 해당 건축물의 건물주는 금융권 대출을 이용하고 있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5억 원 선으로 대출을 예상하고 투자 금액을 맞춘다면 준비 금액으로 7억 7천만 원입니다. 매월 월 수익이 951만 원의 임대료가 발생합니다. 5억 원에 대한 이자를 공제한 금액으로 순이익이 768만 원으로 10.5%입니다. 1층 피로티 주차장을 제외한 2층에서 4층까지 각각의 층에 원룸 2개와 1.5룸 투베이가 둘, 그리고 투룸이 2개씩으로 이루어졌고요. 전체 구성 가구는 원룸 8개, 투베이 6개, 투룸 5개로 19가구입니다. 투룸 5개 중에서 한 호실은 아주 넓은 룸과 넓은 거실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로 사용하기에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건축물 맞은편에 축구장 입지로 인한 쾌적한 주거 환경과 보도로 이용이 가능한 롯데마트와 주변 생활 편의시설이 완성된 지역입니다. 신세계 백화점과 고속터미널이 1km 거리이고요. 상업지역의 임차 수요 또한 주변의 임대차 건축물의 임차 수요로 확보된 곳이기도 합니다. 해당 건축물 위치가 바로 이 지점이고요. 150m 근접 거리에 있는 천안 축구장입니다. 동쪽 방향으로 바로 접하고 있는 천안 고속터미널과 신세계 백화점이고요. 420m 거리에 있는 롯데마트 입지에 있습니다. 북쪽 방향으로 두정역이 근접하고 있고요. 해당 건축물과 바로 접하고 있는데요. 성정동의 목가 아파트 재개발이 예정된 곳입니다.
건축물에서 150m 못 미치는 곳에 축구장이 있습니다. 보도로 1, 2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북쪽 방향으로 420m 정도 거리인데요. 롯데마트 입지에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북동 방향이죠. 두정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쪽 방향으로 1km 거리에 천안 고속버스 터미널과 신세계백화점 CGV가 입지해 있습니다. 반경거리 1km 안에 있는 상업시설에서 소비활동을 하고 있는 임차 수요가 해당 지역에 거주 지역으로 거점을 두고서 이용을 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SDI 사업장이 3km 지점에 위치해 있어서 많이 입지해서 주거활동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해당 건축물이고요. 그 주변에 단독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다른 곳의 건축물들보다도 동간거리가 아주 넓게 확보된 곳입니다. 바로 도로 건너편에 목가 아파트 입지해 있고요. 단지 내 상가 근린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발 예정지로 시세 차익의 호재를 품고 있는 건축물입니다. 직접 거주하면서 높은 임대 수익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건축물로 안정적인 생활 편의시설과 편리한 교통망을 이용하는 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최적의 입지 지역으로 적극 추천을 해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